항상 기뻐하고 항상 기도하리. 모든 일 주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평강 우리를 지키니 불안 걱정 모두 떨쳐 안식 누려. 항상 기뻐해 기도드리자 끊임없이 모든 일에서 주께 감사해 주님을 신뢰하리. 구름 몰려올 때 비 두려워 말고 어둠 깊어져도 빛 있다네.
마음 힘들 때에도 기쁨 잃지 않고 주 침묵하고 계셔도 의심찮아.
항상 기뻐해 기도드리자 낙심 말고 다만 주님께 말씀드리네 언제나 들으시니.
항상 기뻐하라입니다. 1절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항상 기도하리. 모든 일 주님께 감사하며, 엄지가 꾸벅해요. 하나님의 평강, 잔잔한 물결이에요. 우리를 지키니 방패 드셨어요. 불안, 걱정 모두 떨쳐 안식 누려.
항상 기뻐해. 기도드리자. 끊임 없이 모든 일에서 주께 감사해. 엄지 꾸벅 주님을 신뢰하리. 2절입니다. 구름 몰려올 때, 구름이 몰려와요. 비 두려워 말고, 어둠 깊어져도 빛 있다네. 반짝반짝. 마음 힘들 때에도 기쁨, 기쁨 모양이에요. 기쁨이 떨어지는데 잃지 않고, 주 침묵하고 계셔도 의심 차나. 항상 기뻐해. 기도드리자. 낙심 말고 다만 주님께 말씀드리네. 언제나 들으시니. 아멘.
항상 기뻐하고 항상 기도하리. 모든 일 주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평강 우리를 지키니 불안 걱정 모두 떨쳐 안식 누려. 항상 기뻐해 기도드리자 끊임없이 모든 일에서 주께 감사해 주님을 신뢰하리. 구름 몰려올 때 비 두려워 말고 어둠 깊어져도 빛 있다네.
마음 힘들 때에도 기쁨 잃지 않고 주 침묵하고 계셔도 의심잖아.
항상 기뻐해 기도드리자. 낙심 말고 다만 주님께 말씀드리네. 언제나 들으시니.